우선 태아령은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할게요. 아이가 태어나서 어릴 때 죽은 거와 아이가 안에서 말 그대로 낙태를 했다, 이 경우는 전혀 달라요.
음.
말 그대로 여러분들 생명이 탄생을 하긴 했지만 육신조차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건 우리가 태아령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안녕하세요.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뭐 그게 뭐 의도를 했던 안 했던 뭐 아이를 또 이제 임신했다가 이제 중간에 뭐 유산이 됐거나 아니면 이제 중간에 이제 이렇게 조금 했다라고 했을 때 천도를 해줘야 될까?
의외로 그런 질문들도 많으셨어요. 그러니까 태아령에 관련된 질문들이 많으셨는데 말씀대로 의도치 않게 유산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음, 음, 음,
잘못된 실수로 임신이 되어서 의학적으로 도움을 받아서 낙태를 하려고 소위 뭐 내 손에 피 안 묻히고 살인을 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요즘에는 사실 더 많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옛날보다.
음, 음.
옛날에는 화류계에 계시는 업종에 계시는 분들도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들으셨다는데 요즘에는 그런 업종이 아니셔도 젊은 분들도 이 점집에 가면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요. 한동안 유행했다가 요즘에 안 나오고 있는 게 뭔 줄 알아요? 자궁살.
그쵸. 요즘에는 많이 못 들어봤어요.
네, 그쵸.
네.
왜 그런 줄 알아요? 화류계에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사라졌거든.
음,
옛날에는 화류계에 다니시는 분들이 점집 킬러였어요. 정말 점집 안 돌아다니는 데가 없거든.
음,
아마 공감하실 건데. 근데 화류계에 다니시는 분들이 이젠 돌질 않아요, 예전처럼. 그러다 보니까 사실 옛날에는 화류계 아가씨들 상대로 자궁살 부적 엄청 팔아먹고 굿도 엄청 해먹고 뭐 여우 그 뭐 성기 뭐 엄청 팔아먹고 뭐 남성의 뭐 성기 팔아먹고 그런 걸로 뭐 돈을 엄청 벌었던 무속인들도 많을 거예요.
음. 네. 음, 음,
근데 요즘에는 그 자궁살이 하도 이제 유튜브 상에서 많이 좀 변화가 있다 보니까 잘 안 먹히는 거지.
음,
요즘 사람들한테, 요즘 젊은 친구들한테 자궁살 있다고 풀으라고 하면 안 풀어요.
음,
이미 무속인들도 그걸 아는 거야. 그러니까 자궁살을 남발을 안 해요, 이제 더 이상. 돈이 안 되니까.
음,
그러니까 이 젊은 친구들이 정말 속이 말하면 성 경험이 없을 수가 없는, 정말 누가 봐도 조금 까졌다 혹은 놀았다, 이런 게 조금만 보이면 눈치점을 보는 거야.
음,
너 애 지운 적 있어 혹시?
음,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감독님 그거야. 애 지운 적 있어? 네. 어떻게 아셨어요? 너 그거 풀어줘야 된다. 이게 연결이 되는 거고요.
음,
너 애 지운 적 있니? 아니요. 그러면 이거 네 엄마 건가 보다.
아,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이런 아이 태아령 지운 적 있어, 유산한 적 있어, 이 부분을 가지고 태아령에 대한 천도제를 권유받는 게 굉장히 많아졌다고 해요.
음,
왜냐하면 태아령에 대한 천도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큰 굿 의식을 갖추지 않고 작은 비손이라든지 치성 정도로도 우리가 할 수가 있고, 쉽게 말하면 선앙풀이라고 하든지 용신풀이라고 하든지 뭐 산신풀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삼신제라고 하든지 굉장히 뭐 갖다 붙이기 나름인데, 소위 말하면 적은 금액으로도 굳이 굿까지 안 하더라도 풀 수 있는 방법으로 많이 알려져 있다 보니까 태아령이라는 거를 걸고 넘어져서 이런 태아령 천도제를 유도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졌어요.
음, 음, 음,
아무래도 그런 사람들이 많아졌다라는 증거는요, 태아령에 대한 천도의 문의가 많아졌다는 거예요.
음,
자, 일단 정확하게 태아령 천도를 꼭 해야 되느냐? 자, 아닙니다. 우선 태아령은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할게요. 아이가 태어나서 어릴 때 죽은 거와 아이가 안에서 말 그대로 낙태를 했다, 이 경우는 전혀 달라요.
음,
말 그대로 여러분들 생명이 탄생을 하긴 했지만 육신조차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건 우리가 태아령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음,
사실은 그냥 알기 쉽게 태아령이라는 단어를 공통적으로 만들어서 하고는 있지만 사실 그 정도로 피덩이라고 하죠. 옛날에는 피덩이를 우리가 끄집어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뭐 천도를 해줘야 된다, 이거는 아닙니다.
음,
말 그대로 미안한 얘기지만 생각도 없고요. 말도 못하고요.
음,
인식도 못합니다. 정말 과학적으로 들어보면 DNA가 섞이고 있는 중인 거예요.
음,
뭔가가 결정된 게 아닌 거야. 그러니까 그 정도면 우리가 천도를 하기에는 문제가 있죠. 어렵죠. 근데 정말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만삭의 애를 잃었거나 어느 정도 아이에 대한 형태가 만들어져 있을 거잖아요.
음,
그 정도까지 가서 낙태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까지 아이가 컸다는 건 낳을 생각인 거니까.
음,
보통 낙태를 결심하시는 분들은 임신에 대한 소식을 알고 바로 결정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 정도가 컸을 때는 사실 유산이라고 봐야 됐죠.
음,
근데 그런 상황에서 유산이 됐을 때는 이미 마음부터가 달라요. 내 아이에 대한 출산을 하고 싶었던 내 새끼에 대한 어떤 그 모성애가 낳지는 않았지만 있습니다. 이미 우리 아이 좋은 대로 가라고 뭔가를 좀 해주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고요.
음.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했을 때는 이 천도제가 무조건 의무화는 아닙니다. 자, 조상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조상님 돌아가시고 어르신 돌아가시면 집안에 초상 날 때마다 천도잖아요.
아니, 그렇진 않아요.
아니죠. 문제가 있었을 때 그분의 천도제를 하죠. 태아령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간 태아가 정말 귀신적으로 영적으로 이 집안에 문제가 된다면 당연히 천도제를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음,
하지만 집안에 아이에 대한 유산과 낙태라는 것이 우리 집안에 큰 파격적인 우환과 질병, 가환을 준 상태가 아니야.
그러면 굳이 태아령에 대한 천도제가 의무화는 아니에요. 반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부모의 결정으로 해주고 싶어서 무속인에게 의뢰를 하는 건 최선을 다해서 해줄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게 아닌 태아령의 천도제는 무속에서는 사실 원래 다루지 않았던 영역이고 현대 들어와서 생긴 영역임을 여러분들이 조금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괜한 무속인의 태아령이 있어서 너의 길을 막고 있어. 너 지운 애기가 너에게 원한을 품고 너를 안 되게 하고 있어. 애기가 대체 무슨 힘이 있어서. 조상도 못하는 걸 어떻게 애기가 합니까? 그러니까 애기가 뭔가를 잡고 있다, 발목 잡고 있다, 애기를 그렇게 해서 그런다, 지워서 그런다, 낙태해서 그런다, 너 애기 지운 거 삼신할머니가 벌전 내렸다, 선생님 너는 임신 못해 이년아, 너 애를 지워가지고 삼신할머니가 노해가지고 너 애를 이제 더 이상 못 가지게 할 거야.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애를 풀어줘야 돼. 별의 참 영업 방식도 가지가지인데 이런 식으로 태아령에 대해서 걸고 넘어지는 것들을 웬만하면 여러분들 깊게 가지 마시고 조금 마음을 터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